아까 그 차네.
오늘은 로윤이 입학식입니다.
상동에서 출발한 택시가
로윤이 두둥. 자, 너의 새로운 앞날을 응원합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 하길 바래요.
저 친구인가? 유치원이랑 처음인가?
응. 가요. 이로윤 씨, 학교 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빨라요. 학교 재밌게 잘 다녀요. 응? 봐봐. 이쁜가 안 이쁜가, 누가 제일 이쁜가.
어, 잔디 밟으면 안 돼. 어, 여기로 올라가보자.
어, 이로윤. <laughs> 어때?
로윤아, 여기 건물 지리를 외워놔야 돼, 로윤이. 어디로 올라가면 어디가.
와, 도서관에서 입학식을 할 예정입니다.
안 추우니까? 너 민우라고? 민우라며.
<laughs>
예정입니다. 네, 준비하고 계시죠? 네.
네.
<laughs> 어, 영상 찍으시는데 이 영상 저기 다른 데 올리시면 안 돼요.
네.
저 부끄러워요. <laughs> 네, 자, 우리 삼, 사, 오, 육 학년 형님들이 동생들 손을 잡고 예쁘게 입장을 하겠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 어, <laughs> 이상하긴 하겠다.
앞으로 우리 형님들이 동생들을 잘 돌봐주고 동생들은 형님들을 잘 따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우리 신입생 입장!
어, 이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 네, 자, 권도우 친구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로우야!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다음 배민호 친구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 보여.
네, 민우 친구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앉혀주고 내리지 안내해주세요, 소연아.
로윤이다.
자, 우리 은율이 엄마 어떻게 하지 말고 자, 엄마한테 가서 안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완이. 와, 멋진 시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 아니다. 이리 가자. 자, 시완이 일어나 주세요. 권도우, 배민호. 아, 나올 거야? 배민우, 안은율, 네, 이로윤. 아, 로윤이 손잡아주고 있어요. 이뻐라. 이시환, 이시환, 네, 안 낼 거야? 자, 최가온, 네, 최유찬, 네.
자, 입학 허가서 교육기본법 제팔 조 일 항과 초중등교육법 제십이 조 일 항에 따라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 입암초등학교 신입생 여덟 명 권도우, 배미로, 배민우, 안은율, 이로윤, 이시환, 최가온, 최유찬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입암초등학교장 최낙조 축하합니다.
일 학년 친구들 모두 일어서.
고윤미 교감선생님이십니다. 인사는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때 할게요. 그리고 우리 이제 신입생들, 우리 일 학년 담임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일 학년 담임 선생님, 우리 교무 선생님인 김윤선 선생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 유치원 담임 선생님은 그대로 우리 최안좌 선생님이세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유치원 오후에 우리 아이들을 맡아서 담당해 주시는 우리 윤재영 선생님이십니다.
이어서 교장 선생님 말씀이, 학생들이 먼저 동생들한테 반갑고 환영의 인사해 줄 겁니다. 자, 우리 재학생들, 동생들 만나서 반갑다고, 자, 고개 숙여서 인사할게요. 인사. 반가워. 네, 우리 동생들, 형님들한테 잘 부탁합니다 하고 인사할 거예요. 차렷, 인사. 잘, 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네. 네, 다음은 축하의 시간입니다. 우리, 우리 케이크, 어?
우리 메인 차지하는 게 웃기다.
안 보여.
자, 우리 소감 치면서 크게 불러주세요. 자, 우리 촛불 한번 꺼볼까요? 촛불 꺼보자. 후 해서 꺼보자. 와,
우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로윤아, 즐거운 학교 생활 해야 해? 응?
이모는 도우가 갖다 줄까요? 기다리고 있어. 사진 찍을까요? 가서 점프해 들어가.
아, 그래요?
보라색 주인인데 보라색 저거.
바꿔
바꾸자. 앞으로 한 발 나오세요.
애들이 혹시 집중 안 되네.
민호 여기 서야 돼.
야, 이시원,
사진 찍어요.
여기 봐.
민우 여기로 가자.
자,
유찬아 앞에 봐, 앞에. 위.
로윤아,
하나, 하나, 민호, 민호.
하나, 둘, 풍선 뺏는다.
가온아. 유찬아 여기.
로이도 예쁘게 해봐.
엄마 여기 있어.
하나, 둘, 셋.
이시원, 하나, 둘, 셋.
로윤이 봐.
로윤아, 앞으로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다리 이쁘게. 다리 이쁘게. 다리.
어, 저는 따라 해볼까? 저는 입암초등학교 일 학년 일 반 권도우입니다. 자기 이름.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도우부터 일어나서 한번 인사해보자. 음, 여기 나와서 할 거야? 좋아. 반은 안 해도 돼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하고.
저는 응.
일반 빼먹었다.
민호, 다음 민호 나오세요.
연습은 미리 했는데 하자는 거.
제가
박스 자리.
말 안 하는데?
그러니까.